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알겠죠? 집중 좀 해주세요. 삼십육 번 갑니다. 자, 고일 삼십육 번입니다. 주제는요, self-esteem 소재예요. 자, 자존감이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얘들아. 그 자존감이 우리의 사회적 standing을 여기서 지위란 뜻이에요. 사회적 지위를 목적어인 우리가 뭐 하게끔? navigate. 원래 항해하다라는 뜻이죠. 또는 길을 찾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내 사회적 지위의 길을 찾게끔 도와준다는 거야. 그럼 우리 자존감이 높아야 되겠죠, 자존감이. 근데 이 자존감은 누가 주는 거예요? 그렇지, 사회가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가 기를 쓰고 뭐 하고 있노? 공부해서 뭐 하는 거야? 좋은 대학 가려는 거예요. 우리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잖아? 그럼 사람들의 사회적인 판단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겠죠. 그러면 나는 뭐예요? 자존감이 그래 올라가는 겁니다. 자존감은 꼴찌하면서 자존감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꼴찌하는데 어떻게 자존감이 올라갑니까? 학생인데 공부를 해가지고 자존감이 올라가려면 성적이 백 점, 구십 점이 나와야 돼요. 구십 점, 백 점이 나오니까 왠지 내가 좀 괜찮은 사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공부를 뭐 하면 전부 다 그냥 뭐 쓰잘데기 없는 사람인가? 어, 학생이랑 좀 그렇지 않습니까? 꼴찌라면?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학생이야. 학생인데 학교도 안 가. 안 가고 성적도 꼴찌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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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서 꼴찌야. 어, 그게 어떻게 자존감이 올라갈 수가 있겠어요? 어, 물론 모든 생명은 다 어, 소중하고 준- 존중받을 만한 값어치가 분명히 내가 인격이 없단 말은 안 했잖아요. 이 자존감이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을 거야. 그래서 그 자존감을 올리면 어떤 사회적 지위까지 우리가 길을 찾게끔 도와줍니다 라고 하는 글이에요. 자, 바로 갑니다. 이거 아마 이 질문도 여러분 어려웠을 텐데 이런 주제가 안 나올걸? 어, 쌤이 지금 말해준 그대로 돼. 이거 돼. 공부해서 뭐 한다? 좋은 대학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회적 지위가 그 말이야. 좋은 대학 가고 또 뭐 한다? 만약에 서울대 서울대 뭐 어? 무슨 뭐 공학대 공학과를 나왔어. 야, 어떻게 했니? 아, 다 분명히 대기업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연봉 일억 넘을 거란 말이에요. 연구원으로 들어가면 어, 연봉 일억 넘게 이렇게 벌면 자존감이 있지 않을까? 어깨 좀 힘 좀 들어가지 않을까? 맞죠? 이러니까 이런 자존감을 세워주는 건 사회가 판단해주는 거다가 이걸 주제야. 조금 빠져 있으면 조금 조금 너무 짧아요. 정리할게요. 뭐야 이거? 개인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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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 맞지? 개인으로서 우리의 뭐는요? 능력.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 번성. 이 다른 말 바꿀까? 성공을 바꾸자, 성공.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능력. 너네 성공할 수 있는 능력 다 갖고 있잖아. 개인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depended on 어디에 달려있다? 얼마나 잘. 쌤이 how 뒤에 뭐가 나오면? 그렇지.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뜻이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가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잘. 얼마나 잘 우리가 뭐 하느냐? 항해하느냐에 달려있다. 아, 요것도 좀 봐놓을래? 쌤은 요걸 적어놨는데 앞에 내용이 다 과거예요. 순서 문제잖아요. 맨 뒤에 뭐 나오는지 아나? 현재 동사 나온다.
자, 갑니다. 다시 우리 개인으로서 개인으로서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있잖아. 그거 어디에 달려 있다고? 우리가 얼마나 잘 항해하는가. 어? 뭘 말이야? 그룹 안에서 관계를 항해하는. 어, 관계를 항해가 뭐지? 생각하지 마세요. 뭐 하면 되노? 그룹 속에서 우리 뭐 하면 된다? 잘 관계한 관계를 잘 만들면 된다. 근데 그 관계를 잘 만든다는 거는 또 무슨 말이고? 사회적 판단을 잘 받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사회는 어디예요? 뭐 남산고, 능인고, 뭐 경북여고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사회 안에서 관계를 잘 발달시키시면 되고 사회적으로 판단을 잘 받으시면 돼요. 아, 저 친구는 학생으로서 공부 열심히 하고 아주 성실한 친구. 끝! 끝, 끝인 거야. 끝. 갑니다. 만약에 그 그룹이 여러분들 사회가 사회가 여러분들 뭐 한다면 평가
한다면.
한다면이야, 했다면이야.
한다면.
평가 뒤에 보고 하셔야 돼요. 천천히 뒤에 보세요. 평가 평가. 내 다가 그렇게 했잖아. 요거는 조건이야. 나를 갖다가 좋게 평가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이건 가정이 아니에요. 다시요. 야, 뭐라고요? 가정 아닙니다. 쌤이 가정법은 뭐라 했어? 실현 가능성이 실현 가능성이 없는 게 가정이란 말이야. 이거 실현 가능성 있나 없나? 너네를 그러면 사회가 전부 다 너가 다 좋게 판단 안 해주더나? 왜? 왜 그래 또 우울해하노? 사회가 여러분들 좋게 판단할 수 있고 나쁘게 판단할 수 있는 거야. 맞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회가 여러분들을 아주 귀중하고 소중하게 여겨준다면, 아니 여겨, 여겼다면, 가정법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해석하시면 안 돼요. 뭡니까? 조건절이거든요. 실제로 과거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현재 해석하시면 안 돼요. 조건절이니까. 만약에 당신은 이렇게 했었더라면 우리는 아마 뭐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죠. 원래 요 count on은 의지하다, 의존하다. 조금 의역해서 기대하다까지도 가실 수 있어요. 내가 너의 그 믿음에 내가 내가 니만 믿는다. 이 말은 너희한테 기대하는 거거든. 알겠죠? 그래서 아마 의역이 좀 돼 있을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다? 지원이 있겠네. 지지를 해주겠네. 자원도 있겠네. 아마 뭐도 있겠네. 뭐 하면?
같이
그룹이 나를 귀중하게 여겨주었다면, 그룹이 나를 뭐 해줬다면, 너 서울대 가도 돼. 이건 거야. 서울대 가면 배우자가 달라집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서울대를 갔는데 배우자가 안 달라지겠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쉬워요. 요거만 이해하시면 돼. 알겠죠? 다시 우리가 그룹이 나에게 뭐 해- 우리를 뭐 해준다면 높이 가치 있게 평가를 해 주었다면, 과거에 주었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었다? 의지하고 기대할 수 있었을 텐데. 어디에 기대할 수 있어요? 나 누군가에게 지원. 그러니까 선생님 아는 언니, 그 내 내 과 언니 있거든. 우리 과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우리 과 언니야가 어, 어, 집이 되게 가난했어. 이 영상 끝. 하여튼 내가 진짜 썰 내 아는 언니 그 진짜 찐입니다. 찐. 어, 찐이에요. 어, 찌고 찌고 모든 거 다 걸고 진짜예요. 그래갖고 그 네이버 이사 그 언니야. 어, 그 하여튼 어, 언니는 지금 이제 잘 살아. 아 참 그 잠깐 와가지고 결혼하고 나서 그 언니가 타던 차도 언니한테 툭 주고 갔다. 그 남편 그니까 언니의 오빠야의 그 결혼한 그 네이버 지금 그 언니야 있잖아. 그 자기한테 새언니잖아. 새언니가 어 아가씨 뭐 차 없어? 내 거 타. 어 주고 가고. 그 스케일이 어 남다르더만. 어 맞죠. 어 차를 그냥 주고 가요. 주려고 갖고 온 게 아니야. 그냥 지 차인데 자기 사면 되거든. 그냥 주고 가. 어 멋지더라니까. 나 깜짝 놀래. 언니 차 샀어? 그러니까 언니가 주고 갔어. 하면서 와 스케일 와 하면서 나도 좀 친해지면 안 되나? 하면서 먹겠단 말이야. 자, B로 먼저 간대. 이거 쉽던데. 만약에 그렇지 않, 아이고 들었구나. 아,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뭐 하는 거게? 위에 똑같잖아. 여기 있잖아. 남들이 우리를 소중하게 여겨주지 않았다면, 어, 않았다면으로 해야지. 가정법 아니라 하니까 직설, 아 뭐래, 조건절. 과거로 해석해야 돼. 만약에 남들이 나를 너는 일 등급 아니야. 너 구 등급이야. 라고, 어, 미안해요. 갑자기 충격받았나? 어, <laughs> 구 등급 본 적 있어? 난 본 적 있지롱. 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메리트, 이러한 메리트가 또 누구야? 이런 거, 어? 이러한 메리트들을 그 넌 어떠한 것도 얻지 못할 거다. 아마 얻지 못할 거다. 못했을 거다. It was a matter. 그거 어떤 문제거든? 생존의 문제거든. 뭐가 말이야? it이 누구야? 남들의 가버, 어, 그 뭐래 뭐래 좋은 가치를 인정받는 거. 그거 거의 생존과도 같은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 뭐든 신체적이든 유전적이든. 그 사람이 유전적으로 머리를 되게 좋게 태어났든 아니면 제니처럼 씨 그렇든 빼쪽 말랐는데 볼품없지 않고 뭔가 멋있잖아. Over 얼만큼 말이야? 수백 년 넘게 걸쳐서 수백 년 넘게 걸쳐서 그 압박, 그 압박이 어떤 압박이겠어? 어, 다른 사람 어, 그룹이라 할까? 그룹한테 가치를 인정받는 거. 그룹한테 가치를 인정받아야지. 너한테는 일 등급. 일 등급이 주는 그 압박이 뭐였다? 선택했다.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을 선택했냐면 민감해야지. 전치사 to 뒤에 명사 빠졌지? Skilled at 뒤에 나오는 요 동명사랑 같은 거거든. 다시 어디에 민감한 사람? 그들의, 그렇지. 그들의 지위를 최대치로 올리는데 민감하고 그들의 능력, 어, 그들의 지위를 최대치로 올리는데 능숙한. 생님, 과 언니야의 오빠야. 진짜야. 그런 게 없는데 자기가 문을 두드린 거라니까. 저 똑똑한데요. 저 열심히 했는데요. 한국에서 배울 게 없는데 저, 저 같은 학생 도와주시죠. 해가지고 신청해서 아무도 모를 때 몇 년 전이야. 지금 그 사람이. 그래서 이 능력 있는 사람들을 그 압박감이 뭐였다고요? 그 사람을 선택한 거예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선택을 한 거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그 결과는 선택을 했잖아. 그 결과는 뭐였다? 이런 성향이 발달했어. 어떤 성향? 의식적, 아, 무의식적으로, 정말 중요하네. 무의식적으로 모니터하게 되는 성향이 발달하더라. 뭐를 모니터하겠니? 놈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응? 다른 사람들이 우리 커뮤니티 안에 있는 다, 선생님은 말을 안 보고도 나는 기억하지. 왜냐면 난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했거든. 우리 커뮤니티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나. 이걸 갖다가 모니터하게 돼 있다고요. 계속해서 내가 남들에게 어떻게 평가받는가 시험 치고 싶어 하고 모니터하게 되는 건 거야. 우리는 뭐 한다? 처리한다. 그 정보를. 그 정보가 어떤 정보야?
우리를 어떻게
어, 우리를 어떻게 판단하나. 그 모니터한 그 정보. 그 정보를 처리하는데 어떠한 형태로?
자주
자존감의 형태로. 어, 자존감의 형태고 and 그리고 그러한 것과 연관되어 있는 감정. 뭐와 같은 감정? 어, 요것도 자부심이지, 자부심. 근데 shame은 또 뭐야? 수치심. insecurity는 뭐야? 불안정. 이런 것과 관련돼 있는 감정과 자존감의 어떤 형태로서 그 정보를 처리하는 거야. 자기가 일 등급 받으니까 어때? 기분이 너무 좋아. 구 등급 받으니까 어때? 어디 가서 말도 못 하겠고 불안불안하고 뭐 이런 이런 느낌 쓴 거야. 됐니? 이러한 감정들이 compel, 아까 압박이 되는 거지. 이러한 감정이 압박이 돼서 나는 왜냐면 수치심, 불안정 말고 나는 자부심 느끼고 싶거든. 자존감 올리고 싶거든. 이러한 감정들이 강요한다. 목적어인 우리가 뭐 하게끔?
우리의 사회
더 많이 하게끔. 어떤 걸 더 많이 하게끔?
우리의
우리의 구, 뭐 다른 그룹이겠네. 그러니까 우리 내가 속해 있는 그 그룹. 그 남상고가 우리를 뭐 하게끔?
같이
가치 있게 여기도록. 우리의 그 커뮤니티가 이거를 갖다가 목적으로 일단은 볼게. 그리고 얘를 목보로 가자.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us가 오 점이 되는 거겠네. 알겠나? 다시 만든다. make가 무슨 동사? 사역 동사니까 우리의 커뮤니티, 우리의 그룹이 우리를 아주 소중하게 여기게끔 만드는 그런 것을 더 많이 하겠나 덜 하겠나? 더 많이 하지. 나를 올려준다는데. And 뭐 하겠어? 덜 하겠지. 뭐를요? What doesn't 뒤에 뭐 빠졌니?
음, make
What doesn't make our community value 뭐 저거 저거 저거.
our
그러니까 우리를 이렇게 우리를 소중하게 우리의 커뮤니티가 여기지 않게끔 만드는 그러한 것은 덜하고 우리를 올려줄 수 있는 것은 더하고 이 말이야. 마지막 결정적으로, crucially, 중요하게도 말고 결정적으로 정도로 해석하자. 결정적으로 그들은 be meant to 의도되어져 의도되어져. 쌤이 mean to는 의도하다 했대. 의도되어진다. 뭐 하도록? 만들도록. 그러한 Motivation. 뭐를 말이야? 엄마야 이러면 안 되겠네. 그러한 동기를, 어떤 동기야? 나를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건 더하고 나를 가치 있게 만들어주지 않는 거는 덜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한 동기를 어떻게 느껴지게끔? Like, 그렇지. It is coming from within. 우리 내적인 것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느껴지게끔. 그러니까 외부적 압박이 아니고 혼자 스스로 느끼는 감정적 압박이다. 그래서 이 단어 정말 중요하대. 내적이다. 왜 내적인 거라고? 사실 그룹 커뮤니티가 나를 판단 내리는 건 하지만 그 판단을 내렸을 때 그 감정은 누가 느끼노? 내가 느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안에서 오는 것처럼 느껴지게끔 만든다니까. 그렇게 의도되어져 있어. 그럼 they는 누구겠어? 이러한 감정들. 다시 간대. 한 번 더 가자. 이러한 감정들은 어떻게 의도된 거야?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어? 자부심 느끼고 싶지. 뭐가 아니라 수치심이나 불안정 말고 자부심을 느끼고 싶단 말이야. 그러한 감정은 어떻게 의도되어진 거다? 그 동기를 느끼게끔. 뭐처럼 느끼게끔? 내 안에서 나온 거야 라고 느끼게끔. 또 간대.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 깨닫는다면 어떤 수준으로? 의식적인 수준. 내가 의식할 수 있을 만큼 깨닫게 된다면 뭘 깨달아? 여기 있네. Realize 무슨 동사? 타동사니까 목적어 여기 있대. 대세. 우리가 뭐라는 걸 깨닫니? 우리가 respond to 뭐 하고 있대? 사회적 그 압박에 반응하고 있대 라고 우리가 의식적일 만큼 느낀다면 이제 주절 우리의 뭐는? 요거는 행동으로 갈게. 쌤 좀 바꿀게. 우리의 그 행동. 내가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더 하느냐 덜 하느냐, 그 행동은 might come, 올지도 모르겠다. 나타, come off를 나타나도록 할까? 나타날지도 모르겠다. 외우지는 말고 여기서만 그러면 된대. 나타날지도 모르겠다. as 어떤 것으로? 투덜대거나 또는 시니컬하거나 냉소적이거나. 그것이 뭐 하게끔 만드니까? 덜 설득적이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 다시 간대. 우리가 뭐 하면 의식적인 수준까지 사회적 압박에 반응한다. 이러면 되나 안 되나? 너무 의식적일 만큼 사회적, 남들 눈치만 보시면 안 돼요. 뭐 해야 돼요? 내 내면에서 나온다고 느끼셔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사회적 압박의 의식적인 수준만큼 느낀다고 생각하면 우리의 그 행동은 어디서 나타나는 거다? 좀 투덜댈 것이고 내가 내가 이런 거지. 뭐 뭐 뭐야. 너무 사람들 눈치만 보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내가 구등을 받았어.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야. 자존감 떨어지고 수치심과 불안정만 하겠지. 이렇게 돼버리니까 설, 그 행동을 하겠니? 어, 또 덜하게 되는 거야. 너무 남들 눈치만 보니까. 내가 왜 이 등급이야?
우리 학교 와서 그래. 어? 남상고 와서 그래. 내가 씨, 딴 학교 갔으면, 내가 중앙고 갔으면 개 일 등급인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투덜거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상황. 그러니까 그 행동을 또 덜하게 되지. 투덜투덜거리니까. 투덜거리지 말고 어차피 똑같은 상황이니까 그냥 하면 돼. 주어진 데서. 이런 말이야. 그래서 이걸 주제는 한 번 더. 자존감이, 다른 말로 바꾸면 감정이. 알겠나? 사회적 판단 말고 어디서 나오는 내부적 나에게서 나오는 그 감정이 우리가 사회적 지위를 조정하게끔 만들어주더라. 이게 이걸 주제인 거야. 여기까지. 내용 집에서 반드시 다시 보셔야 됩니다. 삼십칠, 아이고야.